어? 어, 잠깐만. 어? 야, 이거 영상으로 만들어도 되는 거야, 이거? 안녕하세요. 루비 집사 용식구입니다. 저번에 시험 문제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루비가 5번을 찍으라고 여러분들에게 알려줬는데요. 오늘은 루비가 로또 번호를 찍어준다고 합니다. 번호를 찍어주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1번부터 45번까지 숫자가 적힌 종이가 있습니다. 이 숫자가 적힌 종이를 예쁘게 펼쳐줍니다. 종이 위에 사료를 놓아주면 모든 준비가 끝납니다. 자, 그럼 이제 찍신 루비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ピリカピリララのびやかに。
선생님이 잠시 주변을 탐색하고 계십니다. 번호를 찍기 전 의식과도 같은 행동이죠. 드디어 번호를 선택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루비 선생님. 다음 번호는 무엇인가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선생님이 첫 번째로 골라주신 번호는 22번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선택해주신 번호가 27번과 38번입니다. 그리고 조금 돌아다니다가 8번을 선택해주시고 이후에 45번을 선택한 뒤에 다시 돌아가셔서 3번을 선택해주셨습니다. 그럼 이제 루비 선생님이 찍어주신 번호를 가지고 로또를 사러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동네에 있는 복권 판매점입니다. 당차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로또 용지를 꺼내서 선생님이 찍어주신 번호를 잘 선택합니다. 하나만 하기 아쉬우니까 루비가 찍어준 번호 앞뒤로 하나씩 더했습니다. 이날 태어나서 로또 처음 사봤습니다. 자, 과연 어떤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결과 발표 날.
정신 집중.
헐. 헐, 대박. 어? 어, 잠깐만. 어? 야, 이거 영상으로 만들어도 되는 거야, 이거? 두 개 맞았어. 진짜 애매한 숫자입니다. 이거 영상으로 만들어도 되는 거야, 이거? 너무 애매한데? 루비야? 어떻게 생각하니, 루비야? 오늘은 루비가 찍어준 번호로 로또를 사봤는데요. 역시 이런 건 기대를 하면 안 되나 봐요. 저는 그냥 일확천금은 노리지 않고 티끌 모아 티끌로 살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루비는 귀엽습니다.